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이게 제가 수업할 때 좀 사용하는, 필기하는, 자, 어, 그 샤피라고도 하고요, 보드 마커라고 하는데요. 이걸 제가 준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 보통 작곡가가요. 작곡가 맞나요? 그쵸? 아, 아니, 지휘자. 지휘자가 사용하는 그런 어떠한 그거 있잖아요. 그쵸? 뭐 볼펜도 되겠고요. 이런 것도 되고요. 한번 준비해 보세요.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뚜뚜뚜뚜뚜 영어에 대한 리듬을 바로 요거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할까 합니다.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영어는 리듬, 억양, intonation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요, 제가 오늘 요거를 설명을 할 때, 자, 일단은 여러분들은요, 일단 이렇게 해보세요. 긴장을 좀 이렇게 약간 몸을 좀 움직여보세요. 몸을 움직여보세요. 그 다음에 자, 몸에 대해서 일단 한번 박수도 좀 쳐보시고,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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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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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어이야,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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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어이야. 지금 제가 하는 게 미친 행동 같죠? 음, 저도 인정합니다. 저 미친 행동 했어요. <laughs> 자, 일단 제가 이렇게 몸을 푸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영어의 리듬을 익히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요즘 유튜브를 보면요, 영어 리듬을 설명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쵸? 다 도움이 되는데 저는요, 조금은 여러분들에게 다른, 조금은 좀 더 쉬운 그런 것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어는요, 리듬이 있는데 이 리듬이요, 상당히 재밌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요, 그 영어 리듬하고 관련된 부분을 제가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이 사람들의 몸 동작, 그리고 이 사람들의 머리 움직이는 것들 있죠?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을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영상들 한번 나와주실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렇게 영상을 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그 원어민들이 지금 어떤 말을 할 때 이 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죠. 아니면요, 이 고개가 많이 움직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대체 이 손을 어떨 때, 어, 이걸 이렇게 해야 되고 어떨 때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를 수 있어요. 물론 그 사람들의 억양이 올라갈 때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좀 피치가 올라가거나 볼륨이 올라가거나 이럴 때 좀 loud하게 크게 소리가 나거나 할 때 올라간다라는 것은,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눈치는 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정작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해서 하려고 하면 돼요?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제가 사실 학생들한테 잘 시켜도 안 돼요. 그래서 되게 실망스럽거든요. 왜? 사실 리듬을 타는 게 워낙 도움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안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영어라는 음악을 듣고요. 이걸 지휘한다고 좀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요. 여기서 보세요. 일단 제가 여기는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는 펜을 안 들었죠. 아무것도 없어요. 요거는요. 펜을 들었어요. 그죠? 그러면 일단 요 부분 있죠. 여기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하세요. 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살짝만 해주세요. 살짝만. 살짝만. 그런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는 때려주세요. 이렇게. 어, 이거 무슨 말이야? 이게 뭐야? 다시 한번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런 연습을 하세요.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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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 자, 그러면요. 이제는요. 우리가 영상을 한번 직접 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사용해서 이걸 리듬을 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캐나다 친구인데요. 이 친구 상당히 어, 되게 자, 억양도 되게 좋고 자, 리듬도 되게 잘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 사실 리듬을 탈 때 원어민들은요, 손을 좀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고개 같은 걸 좀 많이 흠, 어, 움직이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요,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쭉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볼 때 약간 음악을 듣는다고 생각하고 몸을 좀 이제 움직여 보세요. 자, 한번 해볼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어때요? 저 리듬을 좀 한번 따라해봤나요? 그쵸? 음악을 듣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그냥 리듬을 탄다고 생각하고 어, 어, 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자, 일단은요. 아, 자, 아까 전에 준비하라고 했던 요거 있죠. 그쵸? 요거를 가지고 한번 자, 쿵쿵짝, 쿵쿵짝 이런 거 있죠? 요걸 좀 한번 따라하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못해도 괜찮아요. 그냥 어떠한 원칙이 없으니까 일단 흐름을 따라가 볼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렇게 한번 자, 그냥 이렇게 움직여 봤어요. 몸을 좀 움직여 봤거든요. 자, 이번에는요, 저와 같이 문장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좀 해볼게요. 그쵸? 자, 문장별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문장 하나, 자, 볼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자, 요 문장 가지고 한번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자, 요 문장을 할 때, 자, 끊고 따라오기를 통해서 정확한 어떠한 호흡과 그 다음에 소리를 좀 잡아볼게요.
자, 일단 한번 볼게요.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Is anything in life. 다시 한번요.
Is anything in life.
Is anything in life. Is anything in life. 됐죠?
That is safe
That is safe. That is sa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And familiar to you. Familiar to you. 자, 이렇게 한번 자 끊어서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이런 식으로 끊어서 한번 발음을 좀 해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들어보면서 자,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자, 이번에는요. 자, 여러분들 자, 손을 사용해서 한번 자, 강한 부분에 이렇게 찍어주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한번 한번 해볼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anything in life, anything in life. 그 다음에 that is sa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familiar to you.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자, 어때요? 됐어요? 자, 이번에는요. 자, 이걸 들으면서요. 몸을 한번 따라해 보는 것입니다. 자, 다 가볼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자, 그다음 넘어갈게요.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요거 한번 저 다시 한번 볼게요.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번에는 끊고 따라하기 하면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가볼게요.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if you go to the same job, if you go to the same job, 그 다음에요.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Every single day. 다시 한번요.
every single day,
Every single day, every single day. 강하게 가기 때문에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day in, day out, day in, day out 이렇게 되죠.
day in, day out,
Day in, day out 강하게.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being in the comfort zone, being in the comfort zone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볼게요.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다시 한번 볼게요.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한 번 더 연습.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제가 소, 소리를 조금 높이고 있죠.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번에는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동시에 따라해보는 거예요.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 수도 있어요. 자, 자, 한번 요까지 연습해 볼게요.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들어볼게요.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어때요? 비슷하게 들리시나요? 좀 더 가볼게요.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That's part of being a comfort zone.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That's part of being a comfort zone. 어때요? 비슷하게 들리시나요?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자, 이번엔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
어때요? 자, 이렇게 해서 연습해봤거든요. 어때요? 요거는 약하게 두드리고요. 요건 강하게 두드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딱 하니까 좀 자연스럽게 되지 않나요? 그쵸? 자, 여러분들 어땠어요? 저하고 같이 이걸 가지고 practice 해보니까 좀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그리고요, 연습할 때는요, 일어서서, 자, 제가 자 일어서서 지금 자 얼굴 보이지도 않는데요, 이렇게 일어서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딴딴딴 딴딴딴 따라란 딴 딴딴딴 따라란 딴 딴딴딴 따라란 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제가 바보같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정말 대박, 정말 대박, 짱으로 도움돼요. 이 리듬 연습은요, 하루 이틀만 해서는 안 돼요. 이게 몸에 배셔야 되거든요. 이 영어의 리듬이 몸에 배야 돼요. 그러면요, 한두 달은 그냥 꾸준하게 거의 매일 삼십 분, 한, 한 시간 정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도요, 자, 어떤 걸 듣잖아요? 영어를 듣잖아요? 그러면 리듬을 타세요. 몸을, 아, 그 리듬을 타서 한번 댄스를 쳐보세요. 무지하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딴딴딴, 딴딴딴, 따라란 딴, 딴딴딴 요거 꼭 기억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제가 요걸 사용해서 하는 이, 이 드럼 치는 식으로 하는 거 요걸 좀 더 개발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시켜 드릴게요. 알겠죠? 꾸준하게 한번 구독을 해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거나 아니면 피드백이 있으면요, 자, 건전한 피드백, 괜히 막 비난하는 글 그거보다는요, 건전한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방법도 궁금하시면요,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아래다가 궁금한 걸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guys next time. Bye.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The comfort zone is anything in life that is safe and familiar to you. So if you go to the same job every single day, day in, day out, that's part of being in the comfort zone.